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국제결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새로운 시리즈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총 시리즈는 한 10편으로 구성이 될 텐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야기, 국제결혼 준비하는 법. 일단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면 내 주변에 대한 정리가 우선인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주변 정리란, 간혹 국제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집도 구해놓지 않고 나중에 결혼하면 집을 구하겠다, 그런 분들이 있는데, 제 생각은 원룸은 좀 그렇고 방 2칸짜리라도 구해놓고 그 다음에 거기에 가전제품도 기본적인 건 채워놓고 기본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국제결혼에 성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게 요즘에 트렌드가 속성결혼에서 교제가 가미되는 방식으로 가기 때문에 실제로 베트남 여자들을 소개시켜드리면 여자들이 나중에 자기가 살아야 될 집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자신의 준비된 상황, 이걸 보여줄 수 있는 분들이 더 성공률이 높겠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베트남 여자들이 뭐 돈에 대해서 많이 물어본다 그러는데, 제 생각에는 돈에 대해서 물어본다기보다는 안정적인 경제 생활을 하고 있느냐, 이거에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그래요. 뭐 집은 있냐, 차는 있냐, 어디 사냐, 요즘엔 이런 게 더 중요해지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전반적인 상황에서 내가 주거하고 있는 주거 환경을 결혼에 맞게끔 개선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결혼이라는 걸 할 때 주변 사람들하고 어떤 소통의 부분에서 국제결혼을 받아들이는 주변 사람들의 그 역할도 무시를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결혼이라는 게 딱 나와 배우자만 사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연관이 되어 있고, 그런 부분들이 결혼 생활에 그대로 반영이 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나 가족, 그 다음에 주변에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 이런 사람들하고 관계 속에서 결혼 생활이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케이스를 하나 설명하자면, 제가 예전에 결혼시켰던 커플이 하나 있는데, 부모님이 사시는 앞동에 아파트를 하나 얻어서 거기에 살면서 아이를 낳고, 낮에는 부모님들이 아이를 좀 봐주고 신랑이랑 신부가 같이 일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한배 부부가 있거든요. 부모님이랑 같이 사니까 언어적인 면에서도 부족함이 없고, 한배 부부가 일을 하는 부분에서 부모님이 좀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결혼 생활을 잘 하고 있는 그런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본인 둘만 스스로 잘하면 된다, 이거보다는 내 주변 환경을 잘 이용하고 주변 사람들과 어느 정도 동화되는 게 중요한 측면이 있죠. 일예로 요즘에는 뭐 부모님들하고 같이 와서 국제결혼할 여자 만나서 결혼하는 그런 케이스도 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으로 보면은 그 주변 사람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왜 국제결혼이 필요한지 주변 사람들하고 잘 상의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측면이 있고, 이제 두 번째로 얘기해주고 싶은 게, 첫 번째는 국제결혼의 환경적인 측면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두 번째는 국제결혼을 준비하는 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나에 대한 PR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 보면 뭐 30대나 40대 초반까지는 좀 사진을 달라고 하면 그래도 예쁘게 찍어서 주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이후로 가면 평소에 사진도 안 찍고 또 어떤 사진을 줘야지 프로필용으로 쓸 수 있는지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매칭을 할 때 또 소개를 받을 때 상대 여성 입장에서 적극적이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본인 스스로 기회를 제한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국제결혼을 해야겠다 그러면 사진도 좀 액티비티하게 찍고 취미생활, 일하는 거, 그 다음에 직장에서 동료들과 어울리는 사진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또 그것마저 좀 어려우면 사진관 가서 결혼용 프로필 사진 찍어달라 하면 한 3장에서 5장 정도 찍어주니까 그런 평소 생활하는 모습과 그 다음에 프로필용 사진과 그 다음에 집, 차, 직장 이런 사진을 곁들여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렇게 해서 자신을 명확하게 표현하시는 분이 제가 봤을 때는 국제결혼에 대해 준비가 된 그런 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상대 여성에게 굉장한 안정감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하는 부분에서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지. 특히나 나이가 많으신 분, 국제결혼 중개업체를 이용하시려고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이 프로필 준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프로필 준비가 어떻게 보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30% 이상이에요. 그 정도로 중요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경제적인 면. 베트남 국제결혼을 하든 라오스를 하든 뭐 태국을 하든 뭐 마찬가지인데, 이게 외국에 사는 여자를 한국에 데려오기 위해서 그 과정 중에서 사실은 뭐 서류를 하고 그 다음에 베트남 왔다 갔다 하고 이런 내가 다니는 경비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지. 그 신부에게 실제 쓰는 돈은 그렇게 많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한국에서 뭐 학교 주변에 있는 뭐 베트남 여자를 꼬셔서 하면 돈 별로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긴 개뿔. 내 아는 후배 한국 사는데 제가 명지대학교 다니는 베트남에 한배부부 조카 하나 있어서 소개시켜줬는데 한국에서 만났어도 데이트하고 밥 먹고 그 다음에 혼인신고 때문에 베트남 갔다 오고 베트남에서 전통결혼하고 그렇게 하니까 그래도 한 2,000원 들었다고 하더라고. 뭐 어떤 분들 보면 뭐 돈을 줄이기 위해서 막 본인이 직접 다 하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 시간이 그만큼 한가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겠지만 그 초청비자 요건 중에서 소득 요건 때문에 1년에 적어도 2,500만 원 이상은 번다는 걸 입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그게 그렇게 마냥 쉽지만은 않아요. 뭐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는 베트남에 뭐 몇 개월씩 거주하면서 여자와 결혼을 하신 분들이 있어. 근데 그런 분들 본인이 한국에서 그만큼 일을 못하면 경제적인 손실로 다가오는 것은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돈이 뭐 한 1,000만 원 들었네, 1,500만 원 들었네 해도 실상은 그게 아니라는 거지. 이게 국제결혼을 볼 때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일을 못함으로 해서 생기는 손실, 그 다음에 또 아내가 한국에 와서 정착하면서 내가 어떤 시간적인 배려나 금전적인 배려를 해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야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좀 어떻게 경험이 있는 분들한테 조언을 구해가면서 하시면 그래도 안정적으로 정착이 돼요. 이걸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게 국제결혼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놓고 결혼 잘못되면 베트남 여자가 소개한 사람이 잘못했다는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평균적으로 보면 이게 국제결혼도 그 사람 평소 생각이나 성격 따라가는 것 같아요. 좀 그런 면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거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얼마 전에도 언급을 한번 했는데, 이 안정적인 환경과 경제적 배려, 그러니까 돈이겠죠. 그 외에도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이 국제결혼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본인 스스로 환상을 가지고 국제결혼을 하면 현실은 냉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한국어 공부만 해도 그래요. 어떤 분들은 한국에 오기 전부터 신부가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굉장한 배려를 해서 또 적절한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선택을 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제일 베트남 여자 중에 어이없어 하는 게 혼자 공부하면서 혼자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언어라는 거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상대가 있고 그 사람과 어울리면서 또 어떤 어휘나 문법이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는 학원을 다니면서 배우는 게 효과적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가볍게 생각하고, 그래 내가 생활비 줄게 공부해라. 근데 뭐 공부해서 토픽 80점을 딸 수는 있겠죠. 솔직히 토픽 1급 80점 따는 거 제가 볼 때는 한 3개월 정도 본인이 성의껏 공부하면 딸 수 있어요. 근데 그것 가지고 한국 가서 말 한마디를 할 것 같아요? 택도 없는 소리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실질적인 공부는 신랑과 신부가 하루에 영상통화 한두 시간씩 하면서 별건 아니지만 하루에 단어 한 개씩이라도 알려주는 그런 신랑들이 있어요. 본인 스스로 노력이 대단한 것 같아. 그런 분들이 확실히 나아요. 보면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아내가 공부한다니까 돈 지원해주고 학원 끊어주고 이게 아니라 남편이 관심을 갖고 같이 참여해주고 이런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부가 여건이 된다면 토픽 2급 정도는 따고 평소에 남편과 충분한 대화를 하고 또 남편도 평소에 자신이 자주 쓰는 대화 위주로 한 300개에서 500개의 단어를 이용해서 신부가 자신도 모르게 학습할 수 있게끔 그 300개에서 500개 이 단어 안에서만 얘기를 하는 그런 과정을 한 1년 정도 거치면 말을 안 해도 신부가 한국어 교육이 스스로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누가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런 것들이 되더라고. 그래서 이런 국제결혼의 그 어떤 진행되는 부분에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를 취하고 이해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다음엔 국제결혼 준비에 관한 얘기 중에서 환경적인 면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